야매주부, 야매주부.
오늘 트레이더스 첫 소개 제품은 치킨 가라아게입니다. 가라오케 아니고 가라아게입니다. 딱 들어도 일본식 같죠? 일본 사람들이 치킨을 먹는 방식은 한국과 조금 다릅니다. 겉은 바삭하지만 튀김옷이 두껍지 않고 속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촉촉합니다. 왜냐하면 가라아게는 닭다리 살로만 만들어집니다. 주로 닭다리 살을 간장, 마늘, 생강에 재워서 속부터 간을 하는 방식인데요. 먹고 나서도 느끼함이 거의 없습니다. 일본에선 이 가라아게가 이자카야 안주이기도 하고 아이들 도시락의 단골 반찬이기도 합니다. 그냥 먹어도 좋고요. 저희처럼 카레 요리에 함께 올려 먹어도 담백하고 깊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요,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만 칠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야매주부.
이번에도 삼십 명에게 이 좋은 샴푸를 선물하겠습니다.
다음은 미나리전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밀가루 음식을 엄청 좋아하고 특히 전을 좋아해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대한 맛과 식감은 아니었습니다. 미나리의 질깃한 느낌과 미나리의 강한 향을 원했는데 그것보다는 김치전에 가까운 그냥 그런 맛이었습니다. 미나리를 좀 더 많이 넣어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그냥 이 상품은 미나리 김치전이라기보다 미나리 조금 들어간 김치전이라고 써주면 더 나을 듯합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아쉽습니다. 구 점 사팔 가지고는 안 되겠어. 삼십 퍼센트는 들어가야지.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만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트레이더스와 카스코에서 판매하는 엄청 큰 화이트 식초 보셨죠? 백 년을 사용해도 다 못쓰고 죽을 것 같은 대용량입니다. 이 식초는 먹는 식초라기보다 대부분 청소나 과일 닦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과일이나 채소를 닦을 때 식초를 몇 방울 넣어주면 농약의 잔류를 없앨 수 있다고 하고요. 빨래를 세탁할 때 식초를 섬유 유연제처럼 사용하면 땀냄새나 정전기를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감기 기운 누가 있을 적에 끓여가지고 온 집에다가 하면은 정말 전염이 안 된대. 그래서 식초 끓이는 거 하고 또 가끔은 이제 청소할 적에도 물에 타서 락스 대신에 이거 사용하고, 어, 어.
음, 음, 청소하고 그러더라고 이걸로.
그럴 때 이거는 정말 유용한 식초야. 이게 워낙에 싸잖아. 지금 팔천사백팔십, 만 원도 안 하잖아.
트레이더스에 가면 매일은 없는데 가끔 팝업 나오는 송이버섯이 있습니다. 매화 송이버섯인데요.
진짜 맛있다.
혹시 트레이더스에서 이 상품 발견하시면 무조건 사셔야 합니다. 그냥 소금만 뿌려서 이렇게 볶아서 버섯만 드셔도 좋고요. 뭐 어디에든 넣으셔도 좋습니다. 이건 그냥 사세요. 버섯 싫어하시는 분도 사세요. 그래서 저 주세요. 미친 거야?
망고스틴입니다. 제가 과일 중에 가장 좋아하는, 가장 사랑하는 과일이기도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뷔페에 가셔서 냉동 망고스틴 먹어보시고 이게 뭐가 맛있다고 하시겠지만 과일 중에는 아주 프리미엄급 최고의 맛입니다. 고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겉표면이 돌덩이처럼 딱딱하면 이건 거의 상했다고 봐야 합니다. 맛이 없는 상품입니다. 겉을 이렇게 자꾸 누르면 부드럽게 부서져야 하는데 제가 오늘 사온 망고스틴은 망했습니다. 그래서 뚝 누르면은 쑥 들어가면서 까져야 되는데 얘는 왜 이렇게 딱딱한지 이렇게 이거 봐요. 색깔이 안 좋잖아. 보세요. 속살이 이렇게 하얀색이어야 되는데 이거 망한 거 맞죠? 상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망고스틴은 꼭 드셔보셔야 합니다. 죽기 전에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먹어야 하는 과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국에서 먹기엔 너무 비쌉니다. 나 망고스틴 먹으러 태국 갈 거야. 아니, 베트남으로 갈까? 아무튼 여행 가자! 구독을 눌러주세요. 스물두 가지의 곡물이 들어있는 연잎밥입니다. 이와 비슷한 상품 카스코에도 있습니다만 저는 두 가지 모두 먹어봤는데요. 트레이더스 연잎밥을 더 추천드립니다. 물론 연잎밥도 호불호가 있긴 합니다. 나이가 어리거나 젊은 분들은 별로 좋아할 맛은 아닙니다. 아무튼 우리 딸은 연잎에서 우러나오는 향이 싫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엄청 좋습니다. 제가 우리 딸보다 어리거든요. 무슨 말이야 이게. 아무튼 먹는 내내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대 이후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나 사십 넘었나? 향긋한 연잎밥 이백칠십 그램짜리 네 개가 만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야매주부.
이건 뭘까요? 혹시 어떤 요리일까 맞춰보시죠. 함박 스테이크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우리 집에서 자주 먹는 조식 중에 한 가지입니다. 우리는 이걸 양파 스테이크라 합니다. 아주 초간단 요리인데요. 양파를 이렇게 팬에 익히고요. 모짜렐라 치즈를 녹여서 올립니다. 끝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고급진 맛이 납니다. 한번 해보시죠. 여기에 사용된 치즈는 모짜렐라 요 상품입니다. 낱개로 슬라이스가 되어 있는 치즈고요. 가격은 육백팔십일 그램에 만 삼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이건 또 뭘까요? 모찌떡에 초코가루가 올려져 있는 듯하고요. 여러분 요즘 두쫑크라고 들어보셨나요?
두쫀쿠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두바이 쫀득 쿠키 없.
두바이 쫀득 쿠키 인기가.
뉴스에서조차 난리가 난 두쫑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칼로 자르는 소리를 들어보시죠.
젊은 사람들에게는 너무너무 핫한 신개념 쿠키입니다.
강아지 이름이야?
두바이 쫀득 쿠키요.
두쫑크? 와, 두바이 갔다 와야 되나 그럼?
두바이 쫀득 쿠키 준말이 두쫀쿠라고 합니다. 그럼 두바이에서 유명한 쿠키냐? 아닙니다. 막상 두바이에는 없습니다. 쫀득한 초코 속에 피스타치오와 카다이프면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우리가 지금껏 먹어보지 못한 식감 때문에 그렇게들 난리 난리 치는 겁니다. 처음 먹어본 저의 표현은 이렇습니다. 지푸라기 씹는 맛이라고 했는데 아무튼 요즘 유튜브 에스엔에스의 가장 핫한 디저트입니다.
모래주머니 씹는 것 같아.
트레이더스에서 판매하냐고요? 트레이더스에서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판매하는 곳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연세 있으신 분들도 먹진 않더라도 젊은이들이 그리 좋아하는 디저트라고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기는 해야 하잖아요. 언젠가 트레이더스나 카스코에서도 두쫀쿠를 판매하겠죠. 우리는 그때 먹어보는 걸로 하시죠. 트레이더스의 관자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관자가 너무 비싸다는 인식 때문에 관자에 관심이 없으시죠? 그리고 어떻게 해먹어야 할지 생각도 안 해보셨을 거고요. 트레이더스의 관자 진짜 좋습니다. 일단 가격이 좋습니다. 물론 맛도 보장이고요. 그리고 관자 요리는 초간단입니다. 누구나 간단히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저처럼 이렇게 관자만 버터에 구워 먹을 수도 있고요. 파스타를 해 먹어도 진짜 고급지게 먹을 수 있습니다. 바지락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파스타인 관자죠. 오늘부터 관자 파스타 쭉 가시죠. 트레이더스에 못 보던 꿀이 나왔습니다.
이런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롱안 허니? 자세히 보니 어디서 많이 본 열매입니다. 왜 그 뷔페에 가면 얼려놓은 열대과일 보셨죠? 베트남 여행 가시면 많이 먹어본 그 과일 이름이 롱안입니다. 롱안의 뜻은 용의 눈이라는 뜻인데요. 롱안 허니의 특징은 불면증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밤에 롱안 꿀차를 마시면 기력이 회복되고 잠을 쉽게 잘 수 있다고 하고요. 거기에 더해 깊은 잠을 잘 수 있다고 합니다. 저 같은 사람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잠을 잘 자는데 저거 먹고 자면 아마 죽었는 줄 알걸? 오늘도 주식회사 야매주부가 개발한 오비건 천연 샴푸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주식회사 야매주부는 대기업의 마케팅과 브랜드 이미지를 뛰어넘을 수 없는 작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가지 원칙만 지키려는 회사입니다. 야매주부의 비즈니스 목표는 자연주의, 건강에 전혀 해가 되지 않는 천연 원료로만 제품을 만들자. 정직한 원료로 내 가족, 나의 지인, 우리의 구독자를 위해 제품을 만들고 노화를 늦추자는 소박한 목표가 우리의 지금의 주식회사 야매주부를 탄생시켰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해드리는 야매주부의 첫 제품이었던 오비건 천연 샴푸는 지금의 야매주부를 탄생시킨 대한민국이 자랑해도 될 만큼 훌륭한 천연 샴푸입니다.
야매주부의 진심과 노력으로 여러분들의 두피와 모발을 보호해드리기 위해서 까다로운 삼 개국 인증을 받았습니다. 프랑스 이브 비건, 그리고 독일의 더마테스트, 미국의 에프디에이를 인증받았습니다.
미국의 암예방협회장이자 노벨 수상자 사무엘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발암의 주요 원인은 칠십오 퍼센트는 우리가 무심히 쓰고 있는 화장품과 욕실 제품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매주부가 탄생시킨 샴푸가 바로 오비건 천연 샴푸입니다.
Clarity emerging. Discover the essence of nature, redefined.
이번에도 삼십 명에게 이 좋은 샴푸를 선물하겠습니다.
또 있습니다. 세일 소식인데요. 오늘 야매주부 샴푸 광고를 봐주신 분들께만 세일해드립니다. 구독자 일 인 한 개만 가능한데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넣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 삼십 분께 헤어 에센스 드린다고 약속드렸죠? 가격 십팔만 원짜리 본품 받으실 분들입니다. 역시 더보기란에 받는 방법 넣어놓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상품에 빠지려나. 오늘은 맛있는 인생템을 찾으려나. 야매주부랑 야매주부랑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는 부부가 아니에요. 우리는 남매랍니다.